저희는 이 학년 이 반.
괜찮아요.
안녕.
저희 교복입니다. 위에 생활복이에요.
안녕 친구들.
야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반하겠네요.
하겠습니다. 짠, 제 가방이에요.
짠, 제 가방이에요.
예쁘죠?
이쁘죠? 아, 반할 수 있겠어.
아, 이렇게 들라고?
자,
그거 안 될걸? 물병을 들고.
찍었어? 이거 한 거야?
응, 물병을.
아, 아, 찍고 있는 거야?
안녕. 인사해 빨리.
바뀌기 싫어하는데.
나갈게요. 제이장. 음.
이제 학교 왔다.
달리기.
야야야야야, 향기야!
현기야 인사 한 번만 해주면 안 돼?
얘들아, 왜, 왜, 왜? 오늘 중학생들 야영 간대. 음.
아, 자꾸 찍지 마. 나 모자이크 안 해줄 거잖아.
야, 줘봐. 아, 이렇게 말고.
안녕하세요. 오늘 카누를 한번 타볼 건데요.
이렇게 말고요. 반대로요, 반대로.
카누를 다시
누구세요?
뭐야? 여드름이 안 나는 효과가 있어요.
누구세요?
누구세요?
많이 먹으면 여드름, 여드름이 안 나요.
하나만 해주면 안 돼? 뭐 샀다고?
책.
왜 책 샀어?
뭐야, 브이로그야?
응, 왜 책 샀냐?
수행 평가 때문에 샀어요.
뭔데? 후방이야?
혹시 이게 브이로그라도 살짝 멈춰도 될까?
아, 뭐야!
이게 뭔데?
브이로그인데?
안녕하세요. 이거 제, 제 얼굴 백 퍼센트 안 가리고 올리실 거죠?
맞아요.
오늘 저 눈썹 그렸거든요.
다행이다.
유튜버야? 나도 유튜버야.
너도 같이 뛸래? 핵좀 있어.
여기
뛸래?
제 얼굴.
어, 잡는다? 가자!
이거 뭐 하는 거야?
이렇게 잡고 뛰어야지. 안녕하세요! 출발! 같이 뛸래? 뛰어, 뛰어! 관이. 남녀공학입니다.
아, 뜨거워. <laughs> 이제야.
언제?
인사해줘.
안녕. 그러니까 뭐라 해야지? <clears throat> 김민성인데? 야방 갈 사람.
끝났어요. 그냥 돼지였어요. <laughs> 아, 마상이었어, 몸무게. 나 통통이야. 뚱뚱 아니어서 기분 좋아.
난 뚱뚱인데?
어? 아니야, 근데 나 이거 비만 나왔어. 어머, 까불까불.
난 그냥 뚱뚱이야.
인생에 군것질 이제 없어. 토스트기 다시 집에 갖다 놓을 거야.
원숭이 근육이 너무 많네. 되겠네, 이거. 야, 진짜, 야, 진짜 개빡세게 운동하자.
이거 빨리 숨겨야 돼.
우리 한 달 동안 개빡세게 운동하고 인바디 다시 재고 또, 또 한 달 동안 운동하고 또 인바디 재고 이러자.
그래, 그래. 그래서 이 학년 졸업, 이 학년 예술대, 예술대 때까지.
그거를 졸업할 때까지. 아, 난 졸업할 때.
아, 그 같이 해, 그럼. 인바디 쪽에 다 우리가 쓰겠다. 안녕.
찍지 마.
먹어라.
찍는 거 아니야.
맞아.
콩이 보러 갈래?
그래, 나 이거 좀
의심이 없는데.
일단 이거 정리해놓고. 일단 이 책, 채채 책이에요. 이거는
가자.
따라오세요. 콩이 보러 갈 건데 같이 가실래요? 어, 나 방금 갔다 왔는데요. 어? 이거 들고 가. 바이바이.
가자. 아, 진짜 나 아, 쉬시 안 들고 거울 들고 나오겠다.
어? 절로 가자.
아, 따가워. 아, 누가 궁뎅이 따가.
니네 핵 짧게 나와. 위로 상체만 찍어줄게.
짧게 나오는 게 아니라 짧은 거야.
제 머리색 봐라. 요즘 유행하는 레오파드.
텐트에서 산다는 거야, 그거.
오, 시원해.
내가 몇 번 펼쳐본 결과 고가야.
나도 구오빠야 보고. 채연 채연 뇸.
찐찐용.
뇸뇸뇸. 뇸 뇸.
머리 자르고 싶은데. 이걸 찍으면 너무 사기처럼 나와가지고 이걸로 못 찍어요, 동영상을.
안녕하세요. 하면 안 돼요.
인사할래?
야야.
야. 야. <laughs> 인슈. 인터뷰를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어, 내 얼굴. 미쳤구연. 수영을 오지구연.
안녕. 건희경. 안녕.